피박을 면해야 돼. 아유, 이 피박을 못 면했네 이거. 어?
매일같이 고스톱판이 벌어지는 시골의 한 목장.
한번 잘 보자.
사채 빚을 지고 도망쳐 삼촌의 목장에서 일하는 이 남자의 이름은 상희.
총각. 고마워요.
고스톱을 치다 담배를 피던 미스정은 갑자기 의문사를 하게 되고,
어떻게 이런 일이 있어?
참 안타까운 일입니다. 근데 다음 주에도 치나요?
쳐야죠.
아, 교수님. 응, 그래 그래. 어, 고맙다. 상희 너 고스톱 칠 줄 알잖아. 야야, 너 앉아가지고 광 좀 팔아라.
아싸, 고도리.
아, 뭐야 이거.
미스정의 죽음으로 고스톱판에 끼게 된 상희.
아이, 이거밖에 안 주세요.
내 돈으로 딴 거잖아, 임마. 아, 교수님은 또 수첩입니까?
고스톱이 끝나면 수첩에 무언가를 적던 안 교수는 상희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하죠.
김 사장 말로는 하우스 같은 데서 빚을 꽤 진 것 같던데. 사실 이건 좀 특별한 편인데 화투를 바꿔친다 해도 아무도 모른다는 거지.
상희에게 고스톱판을 조작하자고 제안하는 안 교수.
고도리는 채여서 내가 여기를 딱 쥐고 길이하는 사람이 여기를 딱 뜨면
지금 저희 삼촌 뒷박치고 플레이를 하자는 건데.
김 사장이 자네한테 해준 게 뭐야? 내가 얼마를 따든 절반을 주겠다는 거야. 간만에 한 판 먹네요.
<laughs> 축하드립니다. 자,
결국 안 교수의 제안대로 고스톱판을 조작하는 두 사람.
길이를 뜨면 자기는 일단 죽고.
아싸!
어허이, 어허이.
다음날 수학과 교수인 안 교수를 찾아간 상희.
세상이 우연히 만들어졌고. 지난번엔 판이 좀 작았는데 한번 제대로 터트려 보자고.
아, 애초에 교수님이 나는 판이 아니었지 않습니까? 오히려 최 여사한테 유리한 세팅이던데.
솔직히 난 돈 딸 생각은 없어. 논문을 하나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 논문 주제가 게임에서 특정 패턴이 반복될 확률이라는 거야.
교수님, 교수쯤 되면 어려운 말 섞어가면서 말도 안 되는 소리해도 사람들이 믿을 거라고 생각하시나 본데요.
상희를 찾아온 사채업자들은 상희를 협박하고
너는 이제부터 내 전화 안 받으면 죽는 거야.
아, 스톱!
거기서 수도를 해요?
뭐요? 고를 하든 스톱을 하든 내 맘이지. 육 점 칠 점. 싸게 먹었네.
저, 저는 저 선약이 좀 있어서.
야! 이름이 뭐였더라 그? 그 이현이라는 아가씨 가족한테 전화 왔었는데.
과거 동거했던 연인의 사망 소식을 듣고 장례식장을 찾은 상희.
수술 중에 문제가 생겼대요.
둘 사이엔 아들 정원이가 있었지만 어릴 때 헤어진 탓에 정원이는 아버지를 낯설어하죠.
절은 하고 가야지.
전 어머니 얼굴 뵀으니까.
애비란 사람이 자식 새끼 얼굴 보고 살아야지.
장례식장을 찾은 또 한 사람, 안 교수.
교수님.
어.
아, 누구 돌아가셨어요?
아, 아니 뭐. 근데 아까는 참 아쉬웠단 말이야. 최 여사가 패를 하나 남기고 스톱하는 바람에 내 계산이 틀어져 버렸어. 이게 참 문제야.
아, 좀 약을 올리셨어야죠. 그 아줌마 조금만 자극해도 무조건 고하는 스타일이라고요.
그럼 앞으로는 판을 같이 짜보자. 내가 백만 원씩 줄게. 어때?
똥광부터 깔아드리고 삼초는 싸시고.
뭐야, 첫 판부터. 아,
최 여사는 팔광부터.
오케이. 가야 돼, 말아야 돼?
고를 해야 배가 완성된다.
뭘 그렇게 봐?
고는 못하실 것 같아서.
고!
두 사람이 짠 판이 완성될 때마다 상가집을 가는 안 교수.
제가 오늘 초상집에 갈 일이 좀 있어서요. 상가집에 갈 일이 있어서.
상희는 안 교수가 놓고 간 수첩을 우연히 발견하고
어, 정우가. 너 아직 동사무소 있지? 그 주민번호 하나 줄 테니까 신원조회 좀.
죄송합니다. 전 여기서 그만 좀.
안 교수의 뒤를 밟은 상희는 그곳에 사람이 죽어있는 것을 발견합니다.
뭐하냐? 주민번호라니?
이건 좀 전에 최 여사가 먹은 패들인데요. 팔팔공칠이사 일육구칠오삼육 박준원. 교수님 밑에 일하는 조교 주민번호예요. 아까 그 친구 죽은 거 맞죠?
최 여사의 폐에 주민번호 열세 자리가 뜨면 데스노트처럼 그 사람이 죽는다는 비밀을 안 상희. 상희는 안 교수와 짜고 자신을 협박한 사채업자 사장을 없애려고 하죠.
이 점에 오 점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일.
칠육일이이이.
내 얼굴에 뭐 묻었니?
아니요. 네, 사장님.
아유, 여자친구랑 놀러 왔다가 뭐 말 한번 타고 가도 되냐?
제가 지금 다른 데 와 있는데.
아이, 알았어. 아이씨, 아이씨, 아, 개새끼 저거.
저 친구야?
자기야! 어, 자기야! 어머, 어떡해! 자기야, 왜 이래?
어? 뭔가를 믿게 된다는 건 이런 거지. 자기 눈으로 확인하는 거. <laughs>
삼 점, 사 점, 오 점, 육 점.
여사님, 제 집사람 주민번호가...
뭐요?
과거 최 여사의 폐에 아내의 주민번호가 뜨며 아내를 잃고 이 비밀을 알게 된 안 교수.
난 최 여사가 이런 능력을 가진 유일한 존재라고 생각하진 않아.
근데 교수님은 없애고 싶은 사람이 그렇게 많아요?
없애고 싶은 사람은 없어. 연구를 하고 싶을 뿐이야. 이 최 여사 시스템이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작동하고 있는 건지 그걸 알고 싶을 뿐이야.
저 사장님.
어, 야 잠깐만. 어.
사채업자 사장이 죽자 부두목이었던 김무식이 그 자리에 앉아있고,
나는 네 사생활을 아주 체계적으로 관리해 줄 거야. 뭔 말인 줄 아냐?
제가 이번에 아는 선배 형네 여행사에 취직하게 됐는데요. 추첨으로 제주도 보내드리는 건데 주민번호만 알려주시면 사장님 이름으로 한 장 빼놓으려고요.
팔이공일이칠 일삼공이 오칠사. 고맙다.
어, 형님. 혹시 필리핀 여행 좀 공짜로 좀.
주민번호 불러봐.
아, 예. 사진 한번 보세요. 마누라랑의 새끼인데, 아, 다음 달에 본다, 다음 달에 본다 하고 벌써 일 년이 넘었네요.
김무식의 동생이 보여준 가족 사진에 아들 정원이가 생각난 상희.
어? 우리 집에 오신 거예요?
근처에 볼일 있다가 잠깐 들렀어. 무슨 일 있으면 연락해. 너 내 연락처 알지?
어쨌거나 어째. 이건 한번 봐. 거기 있는 건 최 여사가 누군가의 주민번호를 띄웠는데 폐를 몇 개를 더 먹은 경우들이야. 이천십이 년 사월 이십육일 오후 열 시 오십 분, 바로 오늘이야. 이 주민번호의 소유자는 바로 포장마차 주인이야. 일 분 후에 죽을 거야.
화장실 좀 다녀올 테니 가게 좀 봐주십시오.
두 사람은 최 여사의 고스톱으로 죽는 사람의 시간까지 설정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,
죽는 날짜를 정한다는 게 더욱 놀라워.
아... 먹고 싶은 것만 착착 내주는구만.
삼촌이 홍담만 뒤집어 놓으면 그럼 무식이는 간다.
최 여사의 폐에 김무식의 주민번호가 뜨려는 그 순간,
나 자기 좋아한다.
이 할배가 나 술을 드셨나. 난 당신 같은 늑다리한테 관심 없어요.
여보세요. 정원이? 무슨 일 있어? 그쪽에서 합의금 얘기를 꺼낸 거 보니까 병원 측에서 과실이 있긴 있었나 보네. 근데 네가 왜 이런 거 들고 다녀? 할머니.
몸이 좀 편찮으세요?
그래? 어, 정원아.
야, 씨발, 나도 우리 상이 찾았다. 너는 연락도 없고 제주도도 안 보내주고. 아저씨가 아빠 때린 거 미안해. 이 사람은 이 콩팥이라는 게 있는데 두 개가 있대. 근데 하나만 있어도 산대.
교수님.
아들을 만나고 심경의 변화가 생긴 상희는 화투를 그만 치려고 하죠.
아직 연구가 끝나지 않았어. 죽는 날짜가 일월 삼십이일처럼 없는 날짜를 설정하면 어떻게 되는 건지.
안 교수, 나 이제 화투 안 칠 거야. 미친 새끼야.
상희가 화투를 치지 않자 연구가 어려워진 안 교수는 상희의 아들 정원이를 찾아가고,
누구세요?
난 너희 아빠 친구인데 변호사야.
변호사요?
너희 엄마 문제 때문에 뭐 좀 물어볼 게 있는데 혼자 있니?
김무식이를 아드님 집 앞에서 봤다는 제보가 있었어요.
이 사람은 콩팥이 두 개가 있대. 근데 하나만 있어도 산대.
김무식이 아들을 죽였을 것이라 생각한 상희.
뭐니 연락도 없고.
우리 맞고 한번 쳐요.
맞고? 깜짝이야.
최 여사를 통해 김무식의 사망 시각을 설정합니다.
이제 스톱하세요.
네가 날게 뭐가 있다고.
스톱하라고!
너 좀 무섭다.
스톱하라고 이 씨발년아!
스톱.
네, 여보세요?
무식이가 도망을 쳤어요. 아니, 이송 중에 사고가 좀 있었는데.
사기 도박 같은 건가?
자식을 잃은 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충격이 더 컸나 보네.
너 뭐냐?
이럴 줄 알았다. 넌 죽어야 하고 넌 내가 죽일 거니까.
뭐라냐 이 미친놈아.
왜 죽였어?
내가 안 죽였어.
결국 직접 김무식에게 벌을 내리는 상희.
여보세요?
여기 김 사장 성마장인데 빨리 와. 그럼 자네 아이를 진짜 누가 죽였는지 알려줄게. 왔니?
교수님이 죽였어요?
자네가 우리 프로젝트를 진지하게 여기려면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봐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.
상희에게 고스톱살인의 또 다른 법칙을 설명하는 안 교수.
사람이 죽는 날짜를 현재 이후로만 설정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. 하지만 이, 이 법칙은 시간을 초월해서 작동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 멀쩡히 살아 숨쉬고 있는 누군가를 과거의 어느 시점에서 없앨 수 있다는 거지. 그거를 통해서 현재를 바꿀 수도 있는 거고.
나 이제 화투 안 칠 거야.
자네가 그런 결정을 안 했으면 지금 같은 상황도 벌어지지도 않았겠지. 잘 생각을 해봐. 자네가 화투를 그만 치겠다고 결심을 하는데 어떤 놈들이 개입돼 있었나?
무식이 동생. 무식이 사무실에서 나오는데 가족 사진을 보여줬어요.
그래서?
평생 화투나 치면서 살 수는 없겠다고 생각했어요.
그럼 그놈을 십 년 전쯤에 목숨을 잃는 걸로 해두면 자네 아이를 살릴 수도 모르지.
부탁드립니다. 정원이는 죄가 없어요.
뭔 소리야? 모시기 동생은 죄가 있나? 난 실험을 하고 싶어. 최 여사, 이 판이 끝나면 이 모든 일들 다 없는 일처럼 변해버릴 거야. 최 여사, 스톱을 하세요. 어때요? 아무 기억도 안 나죠?
어디 정신병원에서 나온 거야?
이거 어떻게 그놈이 변수가 아니란 말이야?
뭐하냐?
김무식의 동생이 제거되자 현실은 두 사람을 제외하고 완전히 바뀌어버렸죠.
정원아! 정원아! 아, 정원아.
누구세요?
과거가 바뀐 탓에 상희가 정원이를 찾아간 것도 없어져 버린 일이 되며 상희를 기억하지 못하는 정원.
우리 만난 적 있는데. 그 엄마 장례식장에서.
여기서 뭐해?
장례까지 치렀던 상희의 연인까지 되살아나버린 이 상황.
상희야!
교수님.
그럼 애 엄마도 살아났다는 거야?
제가 좀 알아봤는데요. 무식이 동생 의료사고로 죽었더라고요. 수술했던 의사가 연희 수술했던 의사였는데 그 사고로 연희는 다른 의사한테 수술받게 돼서.
너한테는 잘 된 거지?
네, 뭐. 아, 근데 그 최 여사님은
자기 삼촌하고 캐나다로 이민 갔어.
그러셨구나. 아, 근데 교수님은 여기서 뭐 하세요?
세상에 최 여사 같은 능력을 가진 사람이 최 여사 하나뿐일 리가 없잖아. 나중에 연락하마. 응? <laughs>
하나씩 줘요.
왜?
아무것도 아니에요.
이 영화는 이천십사 년에 개봉한 김준권 감독의 작품입니다. 고스톱으로 사람을 없애는 기본 설정은 데스노트와 같은 느낌을 주고 과거의 작은 행동이 미래에 큰 영향을 끼치는 파급력은 나비 효과를 연상하게 했죠. 많은 자본이 투입되지 않은 독립영화지만 신선한 설정은 영화를 몰입하게 만들기에 충분했습니다.
씨가 엄마 때린 거 미안해.
사람이 누군가를 직접적으로 죽이는 행위는 결코 쉽게 할 수 없는 행동이죠.
좋았냐?
하지만 고스톱을 통해 간접적으로 살인에 참여하게 된 상희와 안 교수는 자신들의 손을 더럽히지 않고 마치 게임과도 같은 이 시스템에 점점 빠져들게 됩니다. 특히 자신의 아들을 살리기 위한 상희와 고스톱 살인의 법칙을 더 캐내고 싶은 안 교수 두 사람이 특별한 죄가 없는 김무식의 동생을 거리낌 없이 없애버리는 모습은 씁쓸함을 자아내죠.
지금 그런 과거의 어느 시점에서 없앨 수 있다.
부탁드립니다. 정원이는 죄가 없어요.
뭔 소리야? 모시기 동생은 죄가 있나?
주인공만 해피엔딩인 영화 고스톱 살인이었습니다.